반갑습니다 여러분, 프응입니다. 제가 아침에 왔는데 이거 보이시죠? 이거. 자, 이거 딱 봐도 뭡니까? 장수말벌이 공격을 했습니다. 근데 그렇게 큰 피해는 입지 않았는데 당장은 지금 보이시죠? 여기. 네, 이 친구 한 마리 잡았네요. 애들이 가지고 엉덩이 움직인다. 이거 여러분들 그 최근에 제가 그 전 변호사 영상 찍었을 때 그 여러분들이 말씀하셨던 그 방식대로 해보겠습니다. 끈끈이를 붙인 다음에 그 위에 전 변호사를 올려가지고 애들이 닿는 거기 다 있는지 제가 계속 오고 있거든요. 보시면 한 마리 잡아놨습니다. 마 돌았나? 돌았나? 말고도 지금 오고 있어요. 계속. 그러니까 한번 설치를 해봅시다. 일단 쥐끈끈이 여기 벌 공격당한 벌통 위쪽에다가 할게요. 쥐끈끈이 조금 이게 지러브보다는 제가 약국에서 사온 건데 지러브보다는 조금 뭔가 고체에 가까운, 지러브는 조금 물렁물렁 물컹물컹 했는데 네가 친구들 많이 불러야 된다 알겠나? 우리 전 변호사 준비하고 그다음에 또 요렇게 하고 이렇게 올린 다음에 여기다가 붙여보겠습니다. 야, 일로 오나. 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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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끼야. 자, 친구들 불러. 친구들 불러. 여기 붙어가지고 그 다음에 이 친구도 여기다 붙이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는 거지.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말했던 그 그처럼 이렇게 켜는 거지. 이게 벌들이 있잖아요. 전자파를 조금 파악을 잘 해요. 이런 민감한 거에 좀 파악을 잘해서 아마 이 위로 안 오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은 드는데 일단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정신 차려라 임마. 딱 붙어있어. 나도나 만들어. 그래서 마리도 봤습니다 지금. 어, 저 밑에서 또 꿀벌 뜯는다. 이 새끼 돌았나. 아우 씨 늦었다. 아우 열받아. 어 열받아. 아니 파리야, 네가 왜 와서 붙노? 아야야 저로 가라. 이히. 왔구나 왔구나. 또 왔다. 장수말벌 또 왔습니다. 보이시죠? 왜 위에 안 붙고 이 새끼가. 아씨 아씨 또 놓쳤어. 아 진짜 짜증나네. 여기 죽은 애들 있죠? 죽은 애들을, 야 니는 뭐하냐? 얘 이 완전 하이에나 새끼. 아니 또 파리가 자꾸 니가 죽지 말라고 배터리 나간다고.
아, 아, 아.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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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꽂아. 얘들을 여기 놔두는 거지. 지금 얘가 이, 이걸 척 두고 가니까 얘들을 얘들을 주워서 여기 앞에 놔둬. 앞도 알지? 이렇게 씁니다. 와, 이거 시체 다 동강동강 난 거 보세요. 머리, 다리 뭐 다 잘렸다. 이걸 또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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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장수말벌은 겁이 많거든요. 그래서 사람이 인기척이 있으면 잘 안 와요. 그래서 왔다가 도망을 가는 경우가 많은데 일단 저, 전 빼겠습니다. 저쪽에 지금 앉았는데 잡으러 갈까? 아, 또 오늘 많이 오네. 이씨. 아! 어우, 열받아. 아, 오늘 뭐 안 되노. 아, 저렇게 쫀 놈들은 잘 안 오는데. 아, 벌써 세 번째 놓쳤습니다. 장수말벌만. 또 왔다, 또 왔다, 또 왔다, 또 왔다. 또 왔다, 또 왔다, 또 왔다. 이제 다른 데를 놀리네, 이 새끼들. 아, 잡았다, 씨. 어, 잡았다, 씨. 드디어 잡았습니다. 아, 오늘 세 번이나 놓쳐가지고. 잡았다. 한번 초벌 해가지고 얹을까요? 한번 초벌 해봅시다. 어우, 예. 좋아. 좋아. 친구들 불러, 이제. 잘 붙어있어? 어, 뭐 머리에서 거품이 나왔는데, 쟤? 이게 하나 머리 거품 나왔는데. 뭔데? 입이 아니고 뭐 그 머리에서 거품이 나노? 친구야, 거품 그만 만들고 친구를 부르라니까. 거품기야? 어? 친구를 불러. 이 봐, 이 꿀벌 봐. 이 머리, 머리 떨어져서 이 힘들어하는 거 봐. 어? 이 머리 떨어져서 힘들어하는 거 봐. 네가 이렇게 한 거야. 그러니까 빨리 친구를 불러. 친구를 부르면 내가 풀어줄 수도 있어. 네가 몸이 정확하게 떨어진다면 거기서. 아, 꿀벌아 나와봐봐. 꿀벌아 나와봐봐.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꿀벌아 내가 할게. 아니 내가 할게. 니는 가만히 있으라. 에이 바보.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참아라 참아라 참아라. 내가 할게. 이거 봐. 내가 하면 되잖아. 아이, 쓰잘데기 없는 친구가 자꾸 날라가 붙네. 아이. 어, 또 잠시만. 아, 저 새끼 오만 대 다 오네 이거.
어우, 자꾸 오네 이거. 이, 이 저기 먹은 게 아니고 계속 옵니다. 다른 데도 오고. 전, 전 구역을 아우르네. 안 되겠다. 니는 초벌 안 할 테니까 친구 바로 불러. 응? 초벌 안 할게. 와, 엉덩이 큰 거 봐라. 바로 불러, 친구. 알겠지? 아, 아, 아. 어, 그거 맛있지? 껌이다, 그거. 그래. 쫙쫙 씹어봐라. 너 같은 일진들은 그래, 껌을 씹어줘야 된다. 그래야 완벽해진다고. 잘 씹네. 편하게, 편하게 누워, 씹으라. 편하게 누워라. 어, 편하게 누워라. 괜찮다, 괜찮다. 아, 부담스러워 하지 마라. 어, 저 친구 거품 이제 안 나옵니다. 진짜 도움 안 되네. 어? 도움 안 돼. 친구 좀 불러, 얘들아. 친구 좀 불러라. 어? 자, 친구를 불러, 알겠지? 왔다, 바로 왔다. 저기 멀리서 저, 저, 저 비행하는 친구 보입니까? 왔다, 왔다, 왔다. 왔다, 드디어, 드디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아씨. 아니, 친구야, 글로 바로 들어가면 어쩌노? 어? 이 위로 앉아야지. 위에 딱 앉아야지. 드디어 왔다 생각했는데 이게 지금 조금 높은 것 같아요. 이, 이 사이가. 그래서 얘가 여기 탁 앉아서 여기로 탁 들어가 버리더라고요. 이 이후로 지금 안 오고 있습니다. 사, 지금 사십 분째 기다리고 있거든요. 안 와요, 안 와요. 마, 니가 아까 전에 여기 와가지고 여기 앉아줬으면 딱 되는 거야. 그냥, 그냥 끝나는 일이었어. 근데 니가 지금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되지. 구독자분들이 원하는 건 이런 게 아니라고. 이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지금 한 마리도 안 왔어요. 그 이후로. 니는 와요 붙어있노? 그대로고 내일 한번 다시 올라와봐야 될 것 같아요. 아, 요새 말벌 컨텐츠가 자꾸 그거 하네. 어, 그 촬영 이후에 아, 그날 오후부터 비가 엄청 오기 시작해서 어, 제대로 안 왔고요. 그다음 다음날 또 비가 왔고, 오늘 또 아침까지 또 비가 왔고, 그래서 어, 계속 비가 와가지고 흐름이 끊겼어요. 얘들이 오는 흐름. 얘는 오늘 아침에 오는데 엄청 크죠. 지금 엉덩이만 봐도 크기가 엄청납니다. 얘가 왜 붙었는지 모르겠는데 여기 붙어있어요. 너무 미안하다. 그래서 저거, 저도 원하고 여러분들도 원하는 그런 그림 이래 올려놔가지고 얘, 얘들아 같이 놀자 하고 부르면 얘들이 와가지고 장수말벌이 음, 와가지고 여기 탁 앉아 하는 그런 그림은 나오기가 굉장히 힘들 것 같거든요. 그래서 영상은 마무리는 지어야 되니까, 올릴지 안 올릴지 모르지만 마무리는 지어야 되니까 일단 요걸로 여기 보시면 트랩에 지금 등검 말벌들이 꽤 있어요. 한 스무 마리 정도 있는데 몇 마리야? 얘들을 한번 이 위를 따가지고 이거를 이어서 조져 보겠습니다. 이걸로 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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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지. 일단 한번 해볼게요. 이제 혹시 모를 상황을 대비해서 핀셋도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일단 요거를 들어서 옮긴 다음에 자, 보자.
어, 씨, 다 나온다. 나오지 마, 이 새끼들아. 아씨, 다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막 나와요. 기어 나와요, 지금. 기어 나오기 때문에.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이 새끼 기어 나올라 하네. 오씨, 알아챘다, 알아챘다. 여기 똑똑한데, 제법? 생각보다? 이 생각보다 똑똑해. 뒤집어가지고 해볼까요? 이걸 일단 뒤집어서 이렇게 하면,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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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여러분 접수했습니다. 이걸 다 푼 다음에 얘들이 이제 상승 비행을 하려고 위로 날거든요, 말벌들은. 일로는 잘 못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이 밑으로 해서 이어보겠습니다. 이 밑으로 이어서 저 다 쪼줘야겠다. 자, 한번 이어보겠습니다. 어, 정말 아래쪽 공략한 놈 한 놈 있는데 제법 똑같네. 가장 먼저 죽는 영예를 주마. 오예, 한 마리 갖고. 자, 이것도 한 마리 갖고. 예, 세 마리. 하나, 둘, 셋. 어, 와 이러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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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러노. 참아라, 참아라. 전변 참아라. 니가 참아라. 뒤집어 가지고 할까요? 뒤집어 가지고 올라온 애들 다 이렇게 잡는 거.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조금만 열 다음에 이렇게 하는 거지. 그렇지. 일로 들어와. 그렇지. 일로 와. 뭐야, 넌? 너 뭐야? 어씨. 어, 아, 안 돼. 놓쳤다, 씨. 아, 다른 놈 잡다가 놓쳤다, 씨. 예. 나와봐. 오, 나는 안기는 진짜로. 안 돼, 안 돼, 안 돼. 자, 다시 날아봐, 니. 날아봐. 날아봐, 이 새끼야. 어, 어, 난다, 난다.
이, 저, 이게 꼬마 장수말벌이라고 하거든요. 꼬리가 저렇게 생겼습니다. 끝부분만 조금 검게, 머리는 주황색에, 조금 덩치는 일반적인 등검 말벌 같은 것보단 큰데 장수말벌보다는 작은, 이게 지금 장수말벌이고 확, 확 다르죠. 차이가 확연합니다. 어, 왔나? 왔나, 왔나. 구독자분들이 부탁했던 그, 그거는 컨텐츠가 안 되네요. 일단 장수말벌이 와야 이제 진행이 되는 컨텐츠니까 만약 와가지고 제가 잡는다면 다시 한번, 일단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